메가의 저당 케이크입니다. 과연 맛이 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긴 맛있다. 근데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아.
4,000원 주고 굳이?
그치? 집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오트밀로?
그러니까 막 엄청 맛있는 케이크는 아닌데 그냥 저당이 있고 밖에서 케이크 먹고 싶다거나 약속 있을 때 그럴 때면 먹게. 근데 또 약속 있을 때 메가를 안 오잖아.
그치. <laughs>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잘 가요. 어쩔 수 없어. 오랜만에 토니도니. 언니 잘 덜어서 먹어. <laughs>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어요? 어? 응. 와, 이거 맛있어. 라면 맛인데? 치즈라면 맛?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김치를 싹 올려가지고.
온다 더럽네. 내가 은혜한테 분명 치우라고 했는데. 그리고 바로 워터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으면은 뚜껑을 닫아가지고 습도를 유지해주면 끝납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간단하죠. 제가 사실 고등학교 때 이때는 어떻게 보면 좀 크리스마스 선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녀석이 태어나면은 무료 나눔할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 지구야들아 고생 많았다. 너네 뭐 이렇게 보니까 낀다고요. 그리고 이제 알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야, 이게 진짜 좋냐. 자, 여러분 그래서 약 10일 정도 후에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10일 과정을 제가 못 찍는다면 이 카메라 녹화되는 거를 빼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아마 다음은 부화할 때쯤 찍지 않을까요? 제발 제발 나오려고 한다. 그리고
둘 다 오늘 태어난 거야?
하면은 엄청 성격이 얘가 첫째는 보니까 애기가 지어서 루틴이었거든요.
닮았어. 성격이 뭔가
삶의 루틴. 아침에 일어나서 알 확인하고 밖에 나가 있으면 CCTV 확인하고. 근데 이게 진짜 태어나니까 너무 신기해.
브레드고 이게 맘모스인데 3,500원이야.
음, 음.
쩔지? 기다려봐. 두바이. 근데 6,800원 치고는 필링이 많이 들어있는 편은 아니다. 맛있어야 될 텐데. 카다이프가 많이 들어있긴 하다. 얘는 서비스로 사온 고구마인데요. 고구마 필링이 가득하고요.
망둥이 여러분. 모르는 저랑 조합은 항상 내가 몰고 형님이 들고 이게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말 편하게 하기로 했잖아요. 형 욕 한번 해주세요. 원하세요 형님?
황어 새끼랑 귀여운데?
근데 다시 황어로 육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랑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조져 조져.
오케이.
들어
이렇게 가르쳐주자면 다음 주에 우리가 베트남을
않으면은 베트남에서 아닙니다. <laughs> 베트남에서 빼빼 괜찮아 방수. 그러면 형이 날아가잖아. 들어 들어. 이거 잡히면 진짜 잡혔어요? 오 뭐야? 오 엄개구리 엄개구리. 이거는 조개는 개구리야. 오 이거 뭐야?
얘 뭐야?
야 밑꼬리 개 크다. 우와 나이스. 들어가라. 까마귀 또 방생 어떻게 하는지 봐라. 기롱아 잘 보고 배워. 어떻게? 이 많습니다. 이렇게 돌이 많은 곳에서 할 수 있는 족대질이 있는데 바로 뭐냐? 지렛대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 지렛대 제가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실력이에요. 지렛대가 진짜 실력이에요. 옳지 옳지 그렇지. 이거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방생.
방생. 이거 아니라고? 이게 아니고 안 생겼다고?
일로 와. 이맛 왜요?
이 빨판이 있으니까 모래 붙으려고 빨판이 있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테 듣고 처음 듣네. 그것도 남자한테 처음 듣네. 들어 들어 들어. 벌칙 아니지 아니지. 네가 골라봐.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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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밤이 돼가지고 포인트를 풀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바로 어 뭐야? <laughs> 떼떼떼떼.
맡아봐.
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구수한 냄새 나긴 해. 나는 좀.
요즘에는 이제 그런 데가 요즘에는 뭉뚱그리고 살아야 돼.
차라리.